디비 접속 서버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서버용 컴퓨터에 설치된 에스큐엘 서버 구성관리자의 에스큐엘 서버 브라우저가 실행 상태여야 합니다. 서버용 컴퓨터를 신규로 설치한 경우에는 브라우저 실행 상태가 중지되어 있으므로 반드시 실행 상태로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신규 설치가 아닌 경우에는 컴퓨터를 재부팅할 때 자동으로 실행 상태로 변경되기 때문에 별도의 작업은 필요 없습니다. 그럼 에스큐엘 상태를 확인하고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에서 모든 프로그램을 선택하여 마이크로소프트 에스큐엘 서버 이천오를 선택합니다. 구성 도구, 구성 관리자를 선택하면 에스큐엘 서버 구성 관리자 창이 나타납니다. 에스큐엘 서버 이천오 서비스 항목에서 두 개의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태가 실행 중이어야 김반장 플러스 프로그램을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상태가 실행 중으로 변경됩니다. 만약 자동 모드에서 시작으로 상태 변경이 되지 않는다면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속성을 선택합니다. 서비스 탭 시작 모드를 수동으로 변경한 후 상태를 변경하면 됩니다. 시작 모드를 수동으로 변경하여 상태를 수정한 경우에 다시 자동 모드로 전환해 두지 않으면 컴퓨터가 재부팅 되었을 때 에스큐엘이 자동으로 실행되지 않아 로그인 오류가 발생하므로 자동으로 수정해 두어야 합니다.
지금 이거를 하다.